안녕하세요. 기독교 콘텐츠 연구소의 최정규입니다. 오늘은 겐 족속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 언약의 땅에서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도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 다윗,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구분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설명하기에 완벽한 구조입니다. 마태는 지금껏 유대인들이 보았던 언약의 모형이 아니라 언약의 원형, 본체를 소개합니다. 마태복음은 그 언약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는지를 증거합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은 원역사입니다. 창조시대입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맺은 창조 언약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면서 깨집니다. 그들은 낙원을 상실합니다. 그 후에 점점 더 타락해가는 가인의 후예들을 홍수로 심판하십니다. 홍수 후에 노아의 후손들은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흩으십니다. 바벨탑 사건입니다. 언약이 실패한 것 같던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족장시대와 출애굽시대, 광야시대와 가나안 정복시대를 거치면서 언약은 성취되는 듯 보였지만 사사시대에 이르러 그 언약은 무너져 내립니다. 그때 다윗이 등장합니다. 통일왕국 시대에 다윗과 솔로몬에 의해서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고 온 천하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하지만 분열왕국 시대, 포로귀환 시대, 그리고 중간시대에 이르러 하나님의 언약은 완전히 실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도저히 성취될 것 같지 않던 그 암울한 때에 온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가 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희미했던 언약이 선명해지고 감춰졌던 하나님의 계시가 드러났습니다. 마침내 언약이 완벽하게 성취된 것입니다. 교회 시대와 종말의 시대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성취된 언약과 계시는 점진적으로 발전하여 마침내 완성될 것입니다. 이런 성경의 역사적 흐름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기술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기에 성경의 주연 배우가 이스라엘 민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를 신명기 말씀에서 설명하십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사랑입니다. 다른 민족을 사랑하지 않으신 게 아닙니다. 선택의 이유가 사랑이라고 하신 것뿐입니다. 다 사랑하는데 그 중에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알라고 하십니다. 선택 자체도 공의롭고 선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선택을 받았다면 선택받지 못한 민족은 이스라엘 외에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는 겐 족속도 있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겐 족속은 꾸준히 성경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겐 족속의 특징이 드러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언약이 무너져 내릴 때마다 겐 족속의 이야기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족장시대의 화살표도 큰 흐름상 아브라함부터라고 표현했지만 실제로는 출애굽시대 사백 년 노예 생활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보는 것이 좀 더 합리적일 것입니다. 이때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와 처남인 호밥이 등장합니다. 사사시대에는 야엘이 등장하고 분열왕국 시대에는 요나답과 요나답의 후손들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이 영광을 얻을 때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무너져 넘어질 때 등장하는 것입니다. 비록 선택받지 못한 민족이지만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무너져 내릴 때마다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밤하늘의 별처럼 이스라엘을 비춰줬던 민족입니다. 성경은 역사 속에서 겐 족속이 자연스럽게 유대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 시리즈를 통해서 성경 속에 남아있는 겐 족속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겐 족속의 뜻은 대장장이입니다. 그들은 몸을 써서 땀을 흘려 수고로이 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겐 족속이라는 표현은 창세기 족장시대에 처음 등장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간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설명할 때 주셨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차지할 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거기에는 겐 족속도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기록된 열 개의 족속 중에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함께한 족속이 유일하게 겐 족속입니다. 겐 족속만이 가나안 정복을 지지해 준 것입니다. 선택받지는 못했지만 선택받은 이스라엘과 함께한 겐 족속, 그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동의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에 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고 그 나라를 통해서 열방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대의에 자신들을 쳐서 복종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나병 환자 비유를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열 명이 치료받았는데 한 명만 돌아왔습니다. 한 명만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드렸습니다. 겐 족속은 그런 족속입니다. 선택받지 못하고 정복당할 땅에 있었던 민족이지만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인정하고 순종한 민족입니다. 그래서 겐 족속은 구원받은 민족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